예.
그렇게 하면은 아마
서희장 씨 맞죠?
아, 그래, 안 보여.
서희장 씨 맞죠? 예.
이게 줄이 가는데 라인이 이렇게 생기네요.
세상에 어떡하냐. 예, 하고 놔둬보세요. 이야기는 해보게요.
이게 무슨 라인이 왜 생겼지?
아, 이게 이거다, 이거 줄 라인. 이게 빛으로 그림자가 생기는 거예요.
아,
이리 와, 이리
어쩔 수 없어요.
그러네.
와, 찍게.
줄 여기 사이사이.
예, 여기 마스크 좀 벗어요.
마스크?
그럼
예.
오미크론이 무서워.
맞아, 마스크 벗지 마셔요.
둘이니까 괜찮아.
지금 동영상이에요? 사진으로 찍어요? 어떡할까?
그냥 그렇게 찍어주세요.
네.
쫙 가면서 찍어주세요.
네.
여기 찍었어. 아이, 지금 찍었어.
네.
아,
저까지 가면 멈췄다가 멈춰?
올려주세요.
다시.
나
짠.
네.
선생님하고 하나 찍고 싶은데, 저 선생님.
아니, 저는 아니에요. 저는. 예, 예, 예. 예.
그걸 놓치면요, 유튜브에 올라갈 때 사람들이 이러고 봐야 돼요. <laughs>
<laughs> 어떻게, 땡?
땡! 한번.